안녕하세요. 고요한숨 그림선생 작가 김혜명입니다. 오늘은 도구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젤은 아, 저도 이젤을 사, 사본 적이 없어서 이젤을 저도 어디서 얻고 제가 만들어서 쓰고 다 이래가지고 전 한번 구입을 했다가 엔씨티씨라고 제가 미술학원 할 때 그 이젤이 엔씨티씨라는 회사 거였더라고요. 근데 제가 그게 좋아서 집에서도 이제 쓰려고 구-, 주문을 했었는데, 음, 받았는데 너무 제가 미술학원에서 쓰던 거랑 달라가지고 똑같은 디자인을 주문을 했는데 나무 느낌이 너무 달라진 거예요. 아마 단가 때문에 뭐 바뀌었겠죠. 그래가지고 그냥 반품했었던 적이 있거든요. 그리고 이 회사가 아직도 제가 찾아보니까 이젤을 만들어서 팔고 있는데 여기 것도 잘 모르겠어요. 제가 그냥 여러 가지를 찾아보긴 했는데 보통 일, 이만 원짜리 알루미늄으로 된 이젤은 너무 가벼워요. 제가 예, 그거는 밀리고 그래서 별로 추천은 하지 않고, 만약에 아, 뭐 그 이젤 바닥에 뭔가 그 스펀지 쫀득쫀득한 거 붙여갖고 안 밀리게 해서 쓰면은 뭐 쓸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나무 이젤로 된 거, 나무가 좀 무거운 걸로 화방에나 이런 데 가서 좀 이렇게 밀어보거나 이렇게 좀 묵직한 느낌이면은 좋겠는데, 데생용 나무 이젤 무거운 걸로. 제가 인터넷으로 찾아본 거는 현대화구에서, 근데 제가 이건 안 써봐서 모르겠는데 이게 제일 좋아 보이긴 했어요. 그나마 가격이 저렴한 것 중에서는 현대화구에서 실내용 나무 이젤 대 사이즈가 백이십칠 센티미터보다 살짝 키가 높은 게 삼만 이천 원? 사만 원, 오만 원 안쪽에서는 배송비까지 해서 구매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뭐 일, 이만 원짜리는 정말 그거는 너무 싸고 가벼운 거니까 사지 마시고, 그래도 좀 그림을 좀 진지하게 대하겠다고 하면 이젤은 한 사, 오만 원 정도로 한번 찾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의자. 의자는 쿠션이 있는 동그란 거가 좋은 것 같아요. 의자를 만약에 대학 입시를 한다고 하면 대학 입시장에서 쓰는 그 의자를 꼭 앉을 필요는 없는데 그 높이는 비슷한 거는 앉아야 될 것 같아요. 만약에 대학 입시를 생각을 한다면 보통 의자, 약간 높, 높은 의자를 앉는다거나 이런 선택은 조금 그 입시 방해가 될 수 있으니까 쿠션이 있는 동그란 의자에 통기성이 있는 방석을 얹어서 앉는다거나 뭐 이러면 좋을 것 같아요. 그 통기성 있는 방석은 왜 그러냐면 의자에 어쨌든 그 입시를 준비하면 오래 앉아 있으니까 엉덩이가 습해지거든요. 그래서 약간 피부 트러블이 일어나기가 쉬워요. 제가 입시할 때도 같이 준비하고 있던 동료들이 다들 엉덩이 <laughs> 여름 특강 때가 좀 지났을 때쯤에 다들 엉덩이에 딱지가 앉은 거예요. 그 팬티 라인에 어떤 이제 시접이 두꺼운 부분이 이제 항상 옷이 엉덩이에 닿으니까 그것도 이제 통기가 잘 안 되니까 습해져서 살이 물러져가지고 다들 엉덩이에 딱지가 앉는 거예요. 정말 엉덩이에 딱지 않게 앉아서 그림을 그렸었는데, 그래서 좀 통기성이 있는 쿠션을 그런 메쉬로 된 두께가 있는 그런 걸로 깔고서는 앉으면 여름이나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? 그래서 의자 높이는 그냥 일반적인 높이로 하고, 네, 뭐 쿠션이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엉덩이를 푹 앉을 게 아니니까 이젤에 앉을 때는 엉덩이 그냥 살짝 걸쳐서 앉는 거거든요. 그래서 뭐 그 설명은 또 다, 다음 편에 또 다시 하겠지만, 여튼 의자는 뭐 이렇게 등받이고 안락하고 이런 의자를 쓰는 게 아니에요. 그리고 화구박스. 너무 작아도 안 되고 너무 커도 불편하고. 이게 사십 사이즈거든요. 근데 지금 얘는 한 만 사천오백 원쯤 하는 것 같아요. 이 정도 사이즈면은 팔레트도 들어가고 조금 뭐 콘테 박스도 들어가고, 혼합 재료를 쓰고 시험장에 들고 가야 되는 재료가 많으면은 이게 아마 쓰기에 가장, 그러니까 큰 통 중에서는 조금 콤팩트하게 쓸 수 있는 사이즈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얘가 사십, 아마 사십 리터인 것 같죠? 사십, 사십이짜리는 만 팔천구백 원, 사십칠은 삼만 천오백 원, 뭐 이만 팔천삼백 원 이런 식으로 찾을 수가 있는데, 그것도 화구통은 뭐, 네, 그것도 자기 재료에 따라서 준비를 하는 건데, 시험장까지, 시험장에 들고 가는 거를 생각을 해서 구매를 하는 것도 저, 그, 구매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. 그러니까 시험장 가는 세팅으로 해놓고 작업을 그리 하는 게, 그리고 그렇게 큰 통은 굳이, 음, 저도 뭐, 저 통에다 모든 재료를 다 때려놓고 쓰는 게 아니니까, 재료를 필요한 거를 이제 뭐 작업에, 작업실에서 할 때는 꺼내서 이렇게 쓰니까 꼭 통이 엄청 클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그래도 뭐 팔레트 정도 수납되는 거는 사이즈가 사십 정도 되는 거가 좋은 것 같고요. 도면통이 혹시 필요하다면, 도면통을 보-, 보통 들고 다닐 일이 없기는 한데, 그래도 혹시 이제 그림을 옮겨야 되면, 저는 요런 사이즈를 쓰거든요. 근데 이게 특대 사이즈예요. 그래서 지름이 커요. 지름이 크고 전지도 들어가고 이렇게 해서 들고 다닐 수 있어요. 도면통은 큰 거를 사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림을 작게, 작게 말면 그림에 손상이 가니까 어쨌든 그림을 최대한 크게 말아서 좀 덜 구, 덜 구부러지게 하고 빨리 꺼내서 펴고 이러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네, 요렇게 기본적인 도구에 대해서는 설명을 요렇게 하고, 좀 더 디테일한 거는 이젤에 이제 앉는 방법이랑 의자 뭐 사용하는 방법 뭐 이런 거 설명하면서 더 자세하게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.